오. 긴장되는데요?
누가 핏블리
잘하고 계세요.
아, 감독님이에요?
쪽은 내려오지 마시고.
저희 언테이크로 쭉 가요?
네, 저희 네, 웬만하면 안
뭐 해보시는 것까지 다? 그러면 어디 서 있어야 돼요? 하실 때?
아, 핏블리 치면 일로 날아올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무서워요.
그럼 여기 여기가
무서워요.
여기가 더 나아.
네, 여, 여, 여기가 낫다.
아, 거기도
앞쪽이,
에이,
무서운데?
아니, 저 앞이 낫지
앞쪽인데?
뒤로는 안 와.
않아요?
아니,
앞쪽.
아,
여기서
여기가 낫지 않?
백스윙.
예.
어, 백스윙 그러네.
원래 그래서 하- 여기 서 있거든요.
여기, 여기.
아, 앞에 있는 게 낫겠다.
돈은 많으시니까.
뭔 소리야.
아, 그래요? 그러면 서 있을게요.
나 헬스장 핑퐁 좀 돈이 없어서.
돌아갈 때.
프로님 채로 치시는 게 편하신 거 아니에요?
어, 네. 저기서 제가 갖고 올게요.
이게 재밌네.
지금 재능을 발견하신 것 같은데.
어, 여기 견갑 데드리프트랑 약간 비슷하네.
예, 골프 유튜버 하셔야
그리고
네.
지금도 발 따라가니까.
아, 얘는 그러면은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 여기를 구부리는 거예요?
그럼 못 쓰지 않아, 지금.
아니요, 왼팔은 펴야 되고 팔 밀어봐요. 이러면 이 아크가 커지잖아요, 몸의 반경이.
네, 네,
이 반경은 유지하고 몸은 여기, 여기 있죠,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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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복근이랑 이 여기를 꽈서 이 아크, 이 반경은 넓히고 이거를 반대로 풀면서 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올라갔을 때는 어, 어떻게 있어요?
구부러지지 말고. 그냥, 그냥 잡고 있으면 돼요. 이걸 너무 꺾지 말고, 아니, 살짝.
그냥 이렇게? 이렇게?
왜 연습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엄지가 하늘 보는 정도로만 느낌.
아,
그치. 살짝 이걸 나중에는 이 손목을 살짝 이용해도 돼요.
음,
그래야지 그 우리 낚싯대처럼 이렇게 이 푸는 느낌 있죠.
아,
꺾었다가 이렇게 푸는 느낌.
음,
그거를 이제 채 사용할 때는 그 느낌으로. 근데 자세 되게 잘 잡는다. 이 어드레스 자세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저 되게 잘 나오는데? 칠 때 살짝 더 손목이, 자, 이걸 뻣뻣하게 내리지 말고 이 어드레스 여기를 이렇게 와준다, 돌아와준다. 이거를 잡고, 잡고 그대로 몸이 이렇게 가면 물려 맞겠죠.
깃발이 나간 거 아니에요?
음,
깃발이 나간 거 아니에요?
그냥 제자리로 돌아와 준다는 느낌?
끈 거야?
했어요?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야.
힘들죠? 생각보다 힘들죠?
힘든데요? 네. 프로님이랑 또 이렇게 쳐봤는데 어, 매우 재밌었어요. 그 우리 프로님이 웃으실 때 거의 목젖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아 <laughs> 웃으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짤로 많이 돌아다닐 것 같아요.
네.
네.
음.
또 이렇게 좋은 운동을 알려주셨으니까 안 웃으시네요.
아, 네.
어쨌든 앞으로 자꾸 숙이다 보니까 견갑이 앞으로 말려서 여기가 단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이 단축이 굉장히 많이 돼 있고, 그리고 어깨 높이를 보면은 높이가 지금 왼쪽이 되게 높은 게 보이시죠? 어. 높이가 왼쪽이 더 높고 오른쪽이 더 낮아요. 그래서 비대칭, 어깨 비대칭이 있으시고, 그리고 어, 진짜 프로 선수네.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높이가 완전 달라요. 높이가 여기가 현저하게 높아요. 이렇게 앞으로 말려있는 상태고.
내가 오니까 안 되는 건가? 월...
원래 구멍 하나 뚫었거든요, 제가 오늘.
아니. 진짜요? 아, 이거, 이거 기계 친 거 아니죠? 쳐서 여기 있는 거 아니죠?
팔 펴기 귀찮으셔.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요?
아, 근데 좀 배우면 잘할 것 같아. 진짜 찐으로.
자세가 일단 좋.
아, 이게 자꾸 이렇게 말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겉에다가 할게요. 이거 마이크예요.
이거 좀 봐주세요, 중간 좀.
적당하죠.
됐나요?
어, 잠시만요.
마라톤 하세요? <laughs>
아, 카메라 없으니까 재밌네.
좀 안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네네. 뒤로 더 빼.
어, 이거 그럼 양말 뺄까요?
뒤로 더 빼. 아예 아예 빼서 이거 좀 렌즈 서봐, 서봐.
어, 마라톤 하셔야지.
아니, 진짜 말 그렇게 하니까 진짜 그런 것 같은데?
음, 마라톤 하시고.
이거 뺄까요, 바지? 야, 야 양말 안 넣고?
바지를 어떻게 빼요? 괜찮아요?
키가 커가지고. 떨어졌어요.
이거 한번 만져봐도 돼요? 아니, 쓰다듬는 거 같아. 강아지 쓰다듬는 거.
곰, 곰.
그러게, 고민해.
안 더우세요?
네. 지금이라도 따뜻해야 돼요. 오토바이 타고 다녀야 돼요.
음.
이제 마라톤 선수분이랑 같이 <laughs> 제가 스트레칭을 배워볼 건데, 오늘 어디 뛰고 오셨나요?
네. <laughs> 청계천 한 바퀴 뛰고 바로 도착했어요.
<laughs> 오늘 의상이 아, 청계천 한 바퀴. 아, 오늘 패션은 되게 어둡네요. 아까는 화이트고.
어, 맞아요. 어때요?
아, 네.
어때요?
네, 그렇네요.
네.
네. 그리고 척추에만 많이들 약간 이상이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 실제로 엉덩이에도 굉장히 비대칭이 많이 와요. 알고 계셨어요?
엉덩이는 조금 부끄러운데요?
아, 네. <laughs> 트위스트 할 때 한쪽만 트위스트를 해가지고 한쪽 복횡근이랑 복직근만 발달될 수 있는 자세예요.
복근이 발달이 안 돼 있는데요?
네. 아까 눌렀는데 푹 들어가더라고요. 여기 마디가 두 마디까지 들어가더라고요. 네.
아, 그, 이거 말해야 되는 거예요. 참고로 이게 제가 이거 보일 수 있는데 이 밴드가 속옷이 아니라, 속옷이 아니라 이 레깅스여서 이제 보시는 분들이 음.
네. 네.
불편하지 않게 오해가 없으시기를 얘기 넣어주세요. 꼭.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보면은 아까 말했듯이 어깨가 굉장히 비대칭이에요. 어깨가 왼쪽보다 오른쪽이, 잠깐만요. 어, 이거 입으니까 또 괜찮아졌어. 뭐지? 어깨가 갑자기 대칭이 됐어요.
<laughs> 이게 뭐예요?
어, 세상에나. 척추 높이가 달라요. 이렇게 앞으로 그냥 그대로 쭉 숙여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숙였을 때, 네, 레깅스입니다, 여러분들.
네.
척추 높이가 지금 왼쪽이 현저하게 높고 왼쪽이 현저하게 낮고 오른쪽이 현저하게 높아요. 후. 와, 근데 엄청 유연하신데?
네.
후. 하나 더. 후.
자, 이 정도로 유연하면은 여기는 안 풀어도 돼요. <laughs> 이렇게 접고, 네.
아! 네, 죄송해요.
네. 견갑 부분에 있는 이쪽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풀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어, 완전 시원하다.
네. 네, 보통은 아파하는데 지금 프로님은 시원해 하시잖아요. 프로님이 시원해 하시는 이유는 많이 뭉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어.
<laughs>
주변에 있는 골프공을 하나 주워오세요. 그래서 여기다 등에다 대고 엎드린 상태에서 이쪽을 쭉 눌러주는 거예요. 쭉 롤링을 쭉,
아!
쭉 해주면 달그닥거리는 부위가 있어요. 그럼 거기를 좀 집중적으로 이렇게 롤링을 이렇게 해주면은 <laughs> 여기 까매졌어요.
아! 공 닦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다가.
한 번 더. 후.
음.
이분 즐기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시원해 하시는데 보통은 고통스러워야 되는데 너무 유연하세요.
좋아요.
되게 좋은 거예요. 타고났어요. 약간 관절이 타고나게 유연하신 분들이 있어요. 쭉.
음.
그렇죠. 자, 이거는 레깅스입니다, 여러분.
네.
자, 쭉.
<laughs>
스윙을 하실 때 많이 느끼는 통증이 이쪽 골반 쪽 통증은 네, 뭉치죠.
많이 아! 네.
안 눌렀어요. <laughs> 아, 잠깐, 잠깐만.
아니, 아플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거 긴장하지 마요.
네.
여기 골반보다 조금 밑에 있는 쪽 이쪽이, 네, 이쪽이 뭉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프로님은 드디어 찾았습니다. 뭉친 곳을 찾았어요. <laughs> 여기가 이제 여기 그렇죠.
한 번밖에 안 했잖아요. 오, 이쪽은 조금 안 아픈 것 같아.
이게 위험한 거예요. 자, 이쪽에 벽에 붙어서 이렇게 만지셔보세요. 네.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진짜요?
네. 그래서 오늘 배워봤던 어, 스트레칭은 광배근 스트레칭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쪽 광배근이 굉장히 많이 뭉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골프를 치실 때는 여기 광배근 항상 풀 수 있도록. 생각보다 너무 유연하셔가지고 딱히 큰 문제는 없어요.
네.
근데 여기가 좀 많이 뭉쳤어요.
네.
대퇴근막처럼. 어디가 제일 아팠어요?
저요? 평소에? 저는 허리랑 목도 만성이에요.
음.
그리고 네. 다 안 좋아서 사실 몸이.
그러면은 근막이 할 때는 어디가 제일 아팠어요?
근막이안이 어디랬지?
아까 제가 마사지 해줬던데. <laughs> 자, 오케이. 자, 오케이.
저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
네네네.
저 김셩tv. <laughs> 아니.
아, 유, 유튜버, 유튜버, 오케이.
<laughs> 네. 아니.
네. 궁금한 거 있어요.
네.
골프 칠 때 썸 타요?
누구랑?
막 이게 막 티비 보면 막 이렇게 할 때 막 뒤에서 막 이렇게 슉 하는데 그거 진짜예요?
아. 해보실래요, 한번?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고 있을게요. 이렇게 다 슝 치는데 레슨을 받고 있어.
네. 아, 이런, 아, 여기 이게 그립이요.
어, oh my god. 아, 진짜요?
아니에요, 장난.
골프 어디로 가면 되나요? 아, 진짜 골프 좋은 스포츠. 아, 진짜요?
네.
이렇게.
아이, 신, 신고당하죠. 이렇게 하면 신고당하죠.
쌤, 저 자세가 안 나와요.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살짝 잡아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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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더.
오, 네. 아, <laughs> 아, 골프 참 좋은 스포츠네요.
어, 죄송해요.
네, 네, 네.
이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건전해요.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거든요. 약간 도도하고 약간 뭔가. 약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그 아까.
런, 런닝 하시는 분.
일단 저는 롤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빠져. 이렇게? 할까요?
잠시만요.
네.
제 카메라도 자리 좀 잡고요.
네. 요?
잠시만요.
쭉. 그렇지, 잘한다. 웃으세요. 아하. 벽 잡고, 네, 왼쪽으로 방향 빼주세요.
박력. 맞아요?
잠시만요.
여기서 이거 이렇게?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laughs>
이렇게 되고, 혼자 하고 혼자 좋아했어. 더 늘려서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애기 옷 입혀주는 거.
재밌네 이거.
바로 이어서 양손 대고 쭉 숙이고.
여기 한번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왜 웃으세요? <laughs> 왜 웃어요?
여러분 장난기 되게 많으시네.
<laughs> 아니에요.
네, 됐습니다.
네.
아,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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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웨이브 하면서. 어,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해요.
진짜요?
네.
마이크 끌게.
누가 그래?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많은 곳에다 친 사람 처음 봤어요. 진짜.
우와, 신기하다.
이게 이 꼭지를 아니 원래 요렇게 다 쓰는 게 아니거든요.
아, 자국이 남는구나.
<laughs> 결론은 잘못됐다.
왜요? 왜요? <laughs> 왜요?
아, 똑같으시네요.
그쵸? 아 근데 저 실물이 좀 더 낫다고 많이 듣는데 어때요?
어, 어.
진짜 실물이 나아요.
되게
저
아 진짜?
똑같으시네요.
어? 실물 훨씬 나은데?
봐봐요.
아, 아시는 사이예요?
아, 저 원래 좀 유튜브 봤었어요.
아, 진짜요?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실물이 나으시네.
저희 그럼 사진 찍을까요?
네.
세상에나. 몇이요?
그냥 카메라로 찍어볼까요?
여기 놀리는데.
잠깐만.
어때요? 아, 몰라.
하나, 둘, 하나, 둘, 셋. 옆으로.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조만간 또 봐요.
어, 네네네. 좋아요.
아까 컨텐츠가 떠올랐어.
아, 진짜? 오. 컴괴, 컴괴.
음.
수고하셨습니다.